암보험 가입 시 주의사항 세 가지 정닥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암보험은 소멸성으로 가입한다. 보험은 매달 기본적으로 빠져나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암에 걸리지 않으면 납입하는 보험료는 모두 없어지는 구조거든요. 절대 종합보험으로 비싸게 설계하지 마시고 암특약만 단독으로 회사마다 비교해서 저렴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암진단비는 최초 한 번만 보장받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보장받을 수 있는 통합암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통합암이란 암을 신체 부위마다 나눠서 그룹마다 각각 여러 번 보장해주기 때문에 보장 횟수, 전이시 보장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 셋째, 최근 암보험은 4세대 최신 항암 치료 중심으로 크게 달라졌습니다. 암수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치료 매년 치료 시마다 1억씩 최대 10억까지 치료비를 실손 형태로 보장해주는 상품들이 잇따라 출시됐기 때문에 반드시 암 진단비와 암 치료비를 혼합 설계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